우리는 지난 시간에 두루마리와 어린 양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어린 양이 두루마리를 하나님의 손에서 취하시고 그 두루마리에 붙어 있는 이제 일곱인을 떼시는 그 말씀을 오늘 우리가 배우게 됩니다. 우리는 요한이 오 장에서 울었던 모습을 여러분들은 기억하고 있으실 것입니다. 요한이 왜 그렇게 울었죠? 하나님 손에 들린 이 일곱인이 봉해진 이 두루마기를 이 세상의 어느 누구든 온 우주의 어느 누구든 어떤 피조물도 볼 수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울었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분이 그 두루마기를 펼 수 있다 그랬어요? 보니까 일찍 죽임을 당한 다윗의 뿌리 어린 양 예수님만이 그 두루마리를 받으시고 그 인을 뗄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두루마리 그 인을 떼는 것이 그렇게도 중요했었을까요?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에 우리 성도들을 데리려 오시려고 하는 그 비밀스러운 일들이 거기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일곱인을 떼는 순간 우리 성도들을 데리려 오시는 우리 예수님의 비밀이 거기에 담겨져 있기 때문에 바로 그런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일곱인을 떼는 것은 우리 예수님이 오시는 신호탄인과 동시에 이 땅의 마지막에 있을 한 일에 바로 칠 년 대환란의 징조를 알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의 바람이 무엇이죠? 여러분, 그것은 우리 예수님의 재림입니다. 우리 믿음의 완성도 어디서 이루어지죠? 우리 예수님의 재림에서 이루어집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믿음의 모든 결승선은요, 바로 우리 예수님의 재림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 예수님의 재림으로 인하여 우리의 믿음이 온전함을 알게 되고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신 하나님이시며 그분이 우리를 창조하셨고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이심을 나타내는 그 시간이 바로 이 재림의 시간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믿음의 사람은 이 재림을 고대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일곱인에 대한 비밀에 대해서 오늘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는 이 일곱인이 떼어질 때 보좌 주위에 있는 네 생물이 외치는 소리를 들어요. 뭐라고 외치죠? 오라! 그렇게 외쳐요. 왜 오라 했을까요? 누구를 오라 하는 거예요? 요한에게 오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요한에게 이 인을 떼는 그 사건을 보여주면서 그 속에 담겨진 것을 오늘 성도들에게 알려줘야 하기 때문에 오라, 와서 그 두루마리 속에 있는 이 일들을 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 손에서 떼어진 인으로 인하여 이 두루마리의 비밀, 하나님의 계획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첫 번째, 이 첫 번째 인을 떼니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이전의 말씀 보니까 이에 내가 보니 흰말이 있는데 그 탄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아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이 말씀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어떤 분들은 여기서 흰말을 타신 분이 예수님이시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근거를 두는 것이 계시록 십구 장 십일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분들은 흰말을 타신 분 하면 모든 흰말을 예수님으로 생각해서 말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백마를 타시고 싸움하시고 또 승리하고 또 승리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게 아닙니다. 그게 아닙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 십일 절과 십육 절의 말씀은 천년왕국 전에 성도는 예수님과 함께 공중에서 혼인잔치를 하고 있을 때 후 삼 년 반에 대접재앙이 내리실 때에 저들을 심판하는 모습을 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본문 십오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 보니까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모든 종과 자유인이 굴과 산들의 바위 틈에 숨어 산들과 바위에게 말하되 우리 위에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라. 그들의 진노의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바로 대접재앙으로, 그리고 우리 주님이 지상에 강림하실 때 천년왕국을 이, 이 땅에 세울 때 믿지 않는 자들을 다 징벌하는 그 징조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예수님이 흰말 타신 분이 아닙니다. 또 어떤 이들은 복음이 땅 끝까지 전파되는 모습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것도 아닙니다. 그러면 이 흰말 탄 사람은 누구겠습니까? 우리는 이 흰말에 대해서 살펴보아야 합니다. 흰말을 탄 사람은 전쟁에서 승리한 영웅이 대접받기 위해서 흰말을 타고 입성하는 영광입니다.
오늘 본문에 흰말을 탄 자가 무엇을 가졌다 그랬어요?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흰말을 탄 사람은 마지막 시대의 전쟁을 준비하는 나라들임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나라들이 이 전쟁을 준비하고 자기들이 승리하려고 싸움을 벌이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는요, 그 정점에 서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이 그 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세계는 지금 군비 확장과 군수물자 수출과 수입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 독일과 일본이 이 차 대전의 전범으로서 무기 수출이 자유롭지 못했어요. 근데 일본이 이제는 무기를 자유롭게 수출할 수 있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한국도 많은 무기를 지금 수출하고 있습니다. 모든 세계 나라들이 무기를 생산하고 무기를 수입하는 양상으로 바뀌어졌어요. 그래서 이 시대 모두가 흰말을 타고 활을 가지고 면류관을 쓰고 전장에서 승리하기로 마음을 먹고 있는 것입니다. 더욱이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통해서 분명해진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느부갓네살이 꿈을 꾼 신상에 두 다리와 연결된 열 발가락의 마지막 시대인 것입니다. 이 두 다리가 어디라 그랬습니까? 이것이 바로 로마입니다. 로마예요. 이 로마의 영향 아래에 있는 열 발가락의 시대, 열국의 시대인 것이. 그러면 이 두 발에 열 발가락입니다. 그러면 각 발에 다섯 발가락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요? 이것이요, 너무나 정확한 것이 한쪽 발, 앵글로 색슨이 주도하는 서로마 제국과 러시아가 주도하는 동로마 제국의 분쟁이 지금 우크라이나의 전쟁이에요. 이 종교를 보면 서로마 제국은 기독교예요. 동로마 제국은 그리스 종교와 동방 종교의 싸움의 양상으로 지금 세력이 직결되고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의 드린 지도를 보세요. 거기에 동서로마 제국에 대한 이야기 있고요. 세계 지도가 있어요. 보면 서방 종교는 로마를 중심으로 한 유럽이에요. 자, 오늘 이 지도에 보면, 이 파란색 지도에 보면 여기에 줄이 갈라져 있죠. 그것이 바로 여기를 확대된 거예요. 여기, 여기가 동서로마 제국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서방 종교는 로마를 중심으로 한 유럽을, 동방 종교는 러시아와 터키와 시리아와 이집트를 연대하고 있다는 거예요.
더욱이 서방 종교는 해양 세력으로 영국과 미국을 중심으로 한 유럽연합과 일본과 호주로 연결하는 세력이라면, 동방 종교는 대륙의 세력이, 대륙의 세력으로 소련을 중심으로 한 중국, 이란, 이집트로 연결되는 세력들의 싸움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지금 새로운 세계 지평을 반분하여 앞으로 많은 분쟁을 지금 시작될 것입니다. 바로 이 시점이 흰말을 탄 자가 활을 가지고 면류관을 받았다고 하는 것이. 그러면 두 번째 인입니다. 삼 절과 사 절이죠. 둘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둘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니 이에 다른 붉은 말이 나오더라. 그 탄자가 허락을 받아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며 서로 죽이게 하고 큰 칼을 받았더라. 자, 이렇게요. 첫 번째 인에서 세상이 재편이 되면 이제는 어떤 일이 생겨요? 이제 전쟁들이 시작한다는 말이에요. 오늘 둘째 인에서는 어떤 일이 있습니까? 붉은 말이 나왔다 그래. 이 붉은 말은 뭘 상징하지요? 피를 상징하는 거예요. 이 나라들이 서로 그들의 큰 칼을 휘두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는 평화가 제거해버리고 서로 죽이는 일을 하게 되는 거지. 지금 우크라이나와 같은 이런 전쟁의 양상이요, 세계 곳곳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온 세상은 전쟁의 소용돌이 속에서 모든 사람이 간을 졸이며 살게 되는 그 시기가 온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인입니다. 오 절과 육 절입니다. 이때는 검은 말이 나옵니다. 이 검은 말에 대한 해석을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 절 육 절 보니까 셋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셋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니 검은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가 손에 저울을 가졌더라. 내가 네 생물 사이로부터 나는 듯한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한 데나리온에 밀 한 되요 한 데나리온에 보리 석 되로다. 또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 말라 하더라. 이 검은 말이 탄 사람이 뭐를 들었더라고요? 손에 저울을 들었다는 거예요. 이는요, 오늘 온 세계가 경제적인 어려움이 온다는 말입니다. 전쟁으로 인해서 식량 수급에 문제가 되겠죠. 더욱이 이들은요, 하루 품삯이 밀 한 대, 보리 석 대를 받게 된다는 거예요. 밀 한 대는 한 일 점 이 리터 정도 된다라고 하는데, 그러니 식량이 무지하게 부족하다는 거지요. 이래서요, 이 세상은요, 경제적으로 어려움 많아서 직장도 없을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이 먹을 것에 헤매게 되는 겁니다.
네 번째로는 네 번째 인입니다. 칠 절과 팔 절입니다. 이때 나오는 말이 어떤 말입니까? 청황색 말이 나온다는 거예요. 이 청황색 말의 의미는 팔 절에서 설명하고 있어요. 내가 보매 청황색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의 이름은 사망이니 음부가 그 뒤를 따르더라. 그들이 땅 사분의 일을 권세를 얻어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들로서 죽이더라. 오늘 이 청황색 말은요, 사망과 음부를 가진 말이라 그래. 이 청황색 말이란 말은 사람들이 많이 죽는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많이 죽어요. 전쟁으로 죽고요. 땅이 황폐해지니까 기근으로 해서 먹을 것이 없어 죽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보니까 또 특이한 상황은 짐승들도 함께 인간을 공격한다는 거예요. 짐승들도. 예? 왜 짐승들이 인간들을 공격하죠? 먹을 것이 없어요, 그들도요. 식물들이 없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와서 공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청황색 말 뒤를 따르는 것이 사망과 음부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때는요, 사람들이 누구를 돌볼 그럴 여지가 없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니까 뭐라 말씀하셔요? 땅의 사분의 일이 죽임을 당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다섯 번째 인입니다. 구 절에서 십일 절이지요. 이 다섯째 인을 떼니까 어떤 현상이 일어나요? 아, 순교자들이 부르짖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들이 무엇이라고 부르짖죠? 십 절의 말씀 보니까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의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려 하시나이까 하니. 자, 이들을 어떤 사람이라 그랬습니까? 구 절의 말씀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서 부르짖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 왜 부르짖어요? 십 절에 우리의 피값을 갚아달라는 거예요. 성도들이 우리의 피값을 갚아달라는 거예요. 자, 우리 성도들은 어떤 분입니까? 이분은 정말 순수하고 아름다운 사람들 아닙니까? 그런데 이 땅의 주인인 마귀가 우리 성도들이 예수님을 믿는 것을 꼴도 보기 싫어요. 아주 못마땅히 여겨 우리 성도들을 죽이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이 죄라면 무슨 죄가 있어요? 저들로 하여금 예수 믿고 영원한 생명을 얻어서 천국까지 한 것 아닙니까? 죄를 짓지 말고 바르게 살자, 하나님 섬기고 살자고 하니까 죄를 밥 먹듯이 하는 인생들이요, 저들의 양심이 찔려지니까, 양심이 찔려지면 회개하고 돌아와야 되는데 오히려 이들을 죽여서 자기들을 정당하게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억울하게 우리 성도들이 죽으니까 성도들이 그 하나님의 제단 앞에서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언제 심판해 주지 않겠습니까? 언제 우리의 피값을 갚아주지 않겠습니까? 그랬더니 천사들이 그들의 기도를 받아 올라가지고 가서 어디다 쏟아붓지요? 제단에다가 쏟아붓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나팔 재앙까지는 공인된 재앙이에요. 전 삼 년 반. 대접 재앙 때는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이 하나님의 대접받은 천사들이 제단, 하나님 제단 앞에 있는 숯불을 가지고 마지막 후 삼 년 반에 쏟아붓는 거예요. 우리 그때 가서 또 배우시겠지만 그때 우리 성도들의 기도가 어디에 지금 쏟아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제단 앞에. 그래서요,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제 이 심판을 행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이 왜 심판을 미루고 있습니까? 이 십일 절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들의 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미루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을 보시면 우리 하나님은 많은 순교자를 원하고 있는 것 같은 뉘앙스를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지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 세상의 인간들을 구원하시기 원하셔서 우리 하나님이 참으시는 인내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그렇잖아요. 자기 종들이 그렇게 수모를 당하고 죽임을 당할 때 가슴이 얼마나 아프시겠습니까? 그러나 이 종들에게는 우리 하나님이 하늘에서 무한한 영광의 상급을 준비해 놓고 있어요. 저들의 죽음을 통해서 정말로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이 죄악된 인생들을 하나라도 구원하시기 위해서 저들이 좀 시간을 그의 종들이 이 순교자리에 드는 것을 허용하는 것이 이게 하나님의 사랑인 거예요. 근데 이 세상 사람들은 그것을 이용하고 있는 겁니다. 또한 이들 순교자들에게 우리 주님 무엇을 준비하였다고 주십니까? 십일 절의 말씀 보니까 흰 두루마기를 주시며 잠시 동안 쉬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흰 두루마기가 뭐지요? 이것은 흰 옷이에요. 자, 두루마리는 책이고 두루마기는 옷이에요. 세마포 옷입니다. 왜 우리 주님께서 이 세마포 옷을 주실까요? 예, 이것은요, 우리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신부들이 입는 예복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이 예복을 주면서 조금만 기다려. 너가 조금만 기다리면 나와 함께 이 혼인잔치에 참여할 거야 라고 하시면서 그들을 위로하시면서 이 예복을 저들에게 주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섯째 인입니다. 십이 절과 십칠 절의 말씀이, 이 여섯째는 하늘의 권능, 즉 우주의 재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십삼 절의 말씀은 일곱 번째 나팔과 일곱 대접 재앙 때 나타나는 현상들입니다. 이 일곱 나팔 때에 세 번째, 네 번째 나팔 재앙에서와 네 번째 대접 재앙에서는 하늘의 해와 달과 별이 타격을 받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사 절의 말씀은 천년왕국이 지나서 사단과 불신자들을 둘째 부활로 살려놓았더니 이들이 예수님과 성도들을 대항하여 이 마귀와 함께 진을 베풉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요, 이 온 우주를 종이장처럼 말아서 우주를 없애쳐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들에게 영원한 지옥의 심판을 행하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하늘이 종이장처럼 말린다 할 때는 바로 천년왕국이 지나고 난 이후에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섯째 인은요, 천재재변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 인에서 여섯째 인까지는요, 칠 년 대환란에 올 징조, 그리고 마지막 세대에 하늘나라가 가기 전에 어떤 일들이 있나 하는 각종 재앙의 모습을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럼 말씀 맺죠. 사실 이 일곱 인으로 봉해진 두루마리는 하나님의 마지막 때에 처한 그 환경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두루마리가 예수님의 손에서 들려져서 이 인이 떼어지는 순간부터 이 땅에는 소용돌이가 치기 시작합니다. 사실 이 계시록 육 장의 말씀을 잘 설명해 준 곳이 어디냐면 바로 마태복음 이십사 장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우리 예수님이 제자들이 재림의 징조에 관하여 물었을 때에 하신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 칠 년 대환란 전에 있을 이 세상의 어지러운 상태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고 우리 성도들이 어떤 행동을 해야 할지를 잘 설명해 주는 것이 마태복음 이십사 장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말씀을 의지하여 우리의 믿음을 날마다 점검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해요. 자, 재난에 나팔이 불면 우리가 그때 정신을 차리고 믿으면 되지 하는 생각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되질 않아요. 왜 그러냐면요, 우리가 세상의 맛을 따라서 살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을 적용하여 살 수 있는 힘이 없어집니다. 이때 우리에게 나타나는 현상은 하나님을 원망하는 일밖에 없는 거예요. 더욱이 중요한 것은 우리 예수님이 마지막 일곱 인을 떼시기 전에 하시는 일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성도들의 이마에 인치는 사건이에요. 성도들의 이마에 인치는 사건이에요. 이것은 언제 일어나냐면 칠 년 대환란 전에 누가 성도인지, 누가 믿음을 가지고 있는지를 인을 칩니다. 이 인침을 받을 때에 인침받는 성도는 이 환란 가운데서 하나님의 보호가 있습니다. 그 근거가 무엇이죠? 바로 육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우리 육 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네 생물 사이로부터 나는 듯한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한 데라논의 밀 한 되요 한 데라논의 보리 석 되로다. 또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지 말라 하더라. 아, 여기 보세요. 그 어려운 환난 중에 먹고 사는 문제가 너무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셔요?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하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감람유와 포도주에 대한 해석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 감람유와 포도주를 이렇게 해석해요. 보리도 못 사고 밀도 못 사는 판에 무슨 감람유와 그리고 포도주를 사겠느냐? 그만큼 절박하다라는 의미라는 거예요. 그런데 말입니다. 저는 다른 견해를 갖고 있어요. 감람유는 어디 사용하는 거지요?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을 때 쓰는 기름입니다. 포도주는 무엇을 상징하지요? 예수님의 피로 구원받는 성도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즉 이들은 구원받은 성령의 사람들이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지 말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이 환난에서 인침받는 성도들을 하나님께서 보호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사건들을 알고 있어요. 애굽에 우리 하나님께서 열 가지 재앙을 내리셨을 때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별하여 보호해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믿음은 지금도 잘 믿어야 하고요, 지금도 세속에 물들지 말아야 되고요, 세상에 따라 사는 일을 멀리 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칠 년 대환란이 시작되면 벌써 그 전에 인침의 사건이 나타났다는 거예요. 인침의 사건이 나타나. 그래서 인침의 사건이 나타나서 일곱째 인을 떼니까 나팔 재앙이, 전 삼 년 반 재앙이 이 땅에 쏟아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칠 년 대환란, 나팔이 불면 가서 내가 믿어야 되겠다? 이때는 너무 늦었습니다. 그때는요, 우리가 세상에 물들 대로 물들어 있기 때문에 도저히 그곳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당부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이십사 장 사십이 절과 사십사 절 말씀, 말씀 보면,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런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주인이 도둑이 어느 시각에 올 줄 알았다면 깨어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을 때에 인자가 오리라. 그래서 우리 예수님 마지막 일곱인을 떼시기 전에 이 인침의 사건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이 시간이 언제 일런지 우리는 몰라요. 그러므로 이 인침받는 사람은 세속에 물들지 않는 성도만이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인침받은 성도를 우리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신다는 약속이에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계시록의 말씀을 읽고요, 이 세대를 분별하면서 우리의 영적인 각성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날마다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주님 앞에 점검해야 돼요. 여러분, 주일날 예배 드리는 거 아무것도 아닌 것이 아니라 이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배가 우리의 산순교예요. 어떤 것보다 먼저 하나님 앞에 예배한 이 믿음이 길러지지 않으면 환란 때 우리는 예배 못 드립니다. 말씀 다 버리고 살아요. 지금 되어 있지 않으면, 조그만 것에서 믿음으로 내가 나오는 일을 보이지 않으면, 여러분, 우리는요 어마어마무시한 환란이 우리에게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더욱이 우리가 얘기한 하나님의 나라는 어쩌면 꿈도 꾸지 못해. 오히려 이를 부득부득 하면서 하나님, 내가 그래도 주일날 가서 헌금도 하고 주일날 가서 예배드리고 뭐, 뭐 됐는데 왜 날 안 구해주세요? Don't care. 네가 세속에 물들어 있지 않냐? 내가 인침을 할 때 너는 무엇하고 있느냐? 내가 계시록을 공개해 주어서 이 말씀을 읽으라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왜 안 읽고 이대로 살지 않아?
핑계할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주님이 이 계시록의 말씀을 주신 것은 우리를 공포에 빠뜨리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그 환난에서 벗어나 우리 주님 공중 재림하실 때 그곳의 신부로 정말로 두루마기를 입는 성도가 되게 하기 위해서, 그 환난에서 벗어나게 하기 위해서 우리 주님이 이 말씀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 말씀에 보니까 내가 그날을 감하지 않으면 구원받을 육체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에게 인쳐서 데려가는 휴거시키는 거예요. 이 은혜를 받는, 정말 우리 주님 재림하실 때 혼인잔치에 참여하는 영광이 지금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 앞에 헌신과 정말로 기쁨으로 드려서 우리 주님 오실 때 휴거하는 우리 모든 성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